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김대식 교수의 어린이를 위한 인공지능 디지털 대항해 시대 1 부분에 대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김대식 교수의 어린이를 위한 인공지능 디지털 대항해 시대 1 부분에 대해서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30만 년 동안의 고독인데요. 인류는 30만 년 전 아프리카의 동쪽에 처음 등장하였고요. 그 후 유목민으로 한 곳에 정착하지 않고 이동 생활을 하며 지냈습니다. 동아프리카에 살던 인류는 이동을 하며 유럽, 아랍, 아시아, 아메리카, 오세아니아까지 점점 퍼져 살게 되었고요. 인류는 10만 년 전부터 농사를 지으며 정착하였습니다. 무려 10만 년이라는 긴 시간 돌도끼를 사용하는 구석기인으로 살아간 것이고요. 적게는 10명에서 많게는 50여 명의 그룹으로 움직였을 거라 짐작하고 있고요. 소그룹으로 각자 살았기에 언어가 다양했을 테지만 문자가 없어 기록을 남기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동굴에 벽화가 남아있고요. 새롭게 된 경험과 지식을 후대에 전달하지 못해 인류가 긴 세월 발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15세기 1440년경 인류에게는 정착생활 다음으로 큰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인쇄술의 발명으로 한 권에서 1,000만 원 정도였던 책값이 10만 원, 1만 원으로 떨어졌고요. 인쇄술의 발명으로 사람들은 책으로 경험과 정보를 기록하고 그 정보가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정보혁명은 기계를 통해 이루어졌고요. 20세기 컴퓨터를 통한 인터넷 혁명이고요. 1980년대 이후 태어난 사람들은 인터넷을 통해 정보나 지식을 무료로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책값은 0원이고요. 집안에서 컴퓨터를 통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 디지털 세계로 연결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의 발명은 가상세계와 현실세계의 구분이 좀 더 좁혀지고 있고요. 우리 가상 부속 캐릭터인 아바타를 통해 게임을 하거나 메타버스 안에 친구와도 익숙해져 있습니다. 새롭게 된 것은 첫 번째, 30만 년 동안의 고독에 대해 새롭게 되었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스마트폰의 발명에 대해 새롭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인류에 대한 역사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두 번째, 인쇄술 발명 과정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인류 역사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두 번째, 인쇄술 발명 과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김대식 교수의 어린이를 위한 인공지능 디지털 대항해 시대 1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30만 년 동안의 고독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